나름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안 풀리지? 하는 순간 있으신가요? 이 두 가지 방법을 알게 되면 이전과는 달라집니다. 나를 보고 어떻게 성공하게 되었냐고 묻는다면 절박함이었다고, 나는 다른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고 이야기하고 싶다. 아이고 그 집 아들 전한길이라고 잘 나간다 하더니만 망했대. 남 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걸 들으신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심정은 어떠하셨을까? 내가 어떻게 게으를 수 있겠나? 나는 성공하는 과정 중에 대나무에게서 두 가지 지혜를 배웠다. 첫 번째는 에너지를 오직 하나로 집중하는 것. 두 번째는 매듭을 만들면서 올곧게 자라는 것. 노량진에 올라온 이후 나는 딴 곳에 한눈을 팔지 않았다. 오직 강의와 교재 개발에 개인적으로 주어진 모든 에너지, 시간, 열정을 집중했다. 이렇게 집중하다 보니까 합격생들이 많이 배출되고 입소문이 퍼지게 되면서 일타 강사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다. 매듭이 없으면 나무는 부러져 버린다. 좀 자라다가 뒤돌아보고 자라다가 뒤돌아보며 점검을 해야 한다. 그 전까지 대충 살았는가? 그럼 지금 이 순간부터 달라지면 된다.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름 다들 열심히 잘하고 싶고 열심히 산다고 하는데 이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너무 안 풀리는 순간들이 많잖아요.
맞아.
그럴 때 여기서 나온 이 문구, 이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를 오직 하나로 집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매듭을 만들면서 올곧게 자라난다. 이 두 가지 문구가 이 여러분들이 왜 힘든지 이유를 알게 하고 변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문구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한 말이다. 아, 이거 진짜 <laughs> 너무 저도 방송에서 맨날 하던 말이 그냥 하나 하시라고 하고.
음.
근데 이런 얘기를 꼭 누가 하냐면 뭐 사십 대 넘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해. 그러니까 보통 막 이렇게 얘기해. 이제 좀 이십 대나 막 이런 분들은 뭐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거든.
맞아요, 맞아요. 어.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그 성공하신 분들이 얘기하시는 거는 쓸데없는 거에 에너지랑 시간 쓰지 말고 중요한 거에 집중을 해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음, 음,
음.
가만히 보면. 그리고 나도 내가 이제 이십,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육십 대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있잖아요. 저도 이제 삼십 대 나름 좀 열심히 살았고, 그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내가 이제 이해가 돼.
음.
그건 뭐냐면 해본 사람이 해주는 조언이라는 거죠.
음.
다양한 경험 당연히 중요해요. 그리고 사실 다양한 경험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또 뭔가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모를 수도 있어요. 네, 전한길 선생님도 뭐 강사만 하신 게 아니라 강사하시다가 학원 이사장 하셨다가 또 다시 강사를 하신 거, 이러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다른 데 한눈 팔지 말아야겠다. 집중해서 해야겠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뭐 물론 제가 에너지 레벨이 다른 분들보다 낮고 막 그래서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저 이렇게 여기저기 막 출연하고 그렇게 못 하겠어요, 제가. 그리고 그거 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 여기 안에서 채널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한테 먼저 잘하고, 저희 또 이제 강의 수강하시러 오시는 분들한테 잘 알려드리고, 또 제가 직접 가르치고 있는 후배들이 좋은 투자자로 되게 단단하고 꽉 찬 투자자로 성장할 수 있게 조언해주고, 또 회사에서 또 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하고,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야 성과가 나오더라고요. 집중을 안 하면 성과가 안 나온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공감이 되고, 전 두 번째가 진짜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삼 년 전에 제가 이 책을 봤으면 이 문구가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을 것 같아요.
음.
중요한 걸 못 찾고.
음.
이 말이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나무예요, 나무. 이 펜이 나무입니다. 그럼 나무가 이제 땅에다 심으면 이 상태에서 요만큼 자라요. 이렇게. 그러고 이렇게 자랍니다. 근데 바람이 막 불어요. 갑자기. 비바람이 막 몰아쳤어. 한 일주일 동안 비가 왔어. 태풍 와갖고. 그럼 얘가 이제 요렇게 꺾이거든요.
음.
그럼 이 상태로 계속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흔들 네.
이렇게 하다가 키가 어느 정도 커지면 이, 이렇게 기울어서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이게 쓰러져 버리겠죠.
음.
근데 대나무는 어떠냐면은 요만큼 올라오면 요만큼 매듭, 요만큼 올라오면 또 요만큼 매듭, 요만큼 올라왔는데 비가 와. 근데 매듭이 있어. 또 비, 비바람이 불어. 요만큼 올라왔는데 매듭이 생기면서 다시 올곧게 되는 거예요. 방향이. 그러니까 대나무가 왜 그 매듭들이 있냐면, 대나무는 위로 곧게 뻗어나가기 위해서 자라는 거거든요. 그게 걔의 목적이에요. 그 목적에 부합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매듭을 짓는 행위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사람들의 삶과 같다는 거예요. 이 전한길 선생님 말이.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어요.
음.
이 무슨 얘기냐면, 아까 보기님이 시작하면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나름 열심히 사는데 왜 잘 안 풀릴까? 사실 열심히 안 살면서 안 풀릴까를 고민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열심히 안 사는데 왜 안 풀릴까 고민하겠어요. 그거는 고민이라기보다 불평일 때가 많겠죠. 근데 진짜 안타까운 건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잘 안 풀릴까인 거거든요. 열심히 하는데 안 풀리는 건 열심히 잘하는데 매듭을 안 묶어서 옆으로 쓰러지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매듭을 묶으라는 거죠. 공무원 수험생들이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돼. 그거는 뭐냐면 잘못된 방향으로 공부하고 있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시험도 전략이 있잖아. 뭐 나는 공무원 시험 안 봐서 모르지만 뭐 배점이나 이런 게 다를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공부를 똑같이 하루에, 나도 코코님도 둘 다 공무원 수험생인데 열 시간씩 하는데 나는 맨날 내가 잘하는 것만 하고 못하는 건 내팽개쳐. 똑같이 열 시간 공부하는데. 근데 코코님은 아, 난 이 정도면 구십오 점 맞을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약한 걸 해야지 하고 그 전략적으로 거기 시간을 투입해요. 둘 다 열심히 하지. 근데 이, 저는 옆으로 쓰러지는 거예요. 코크님은 매듭을 묶으면서 가는 거고. 왜? 내가 뭘 못하는지 돌아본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하면 매듭을 묶는 행위는 뭐냐면 열심히 한다는 기본적 전제 조건이 갖춰진 사람들한테는 복귀하고 개선하는 걸 말해요. 반대로 얘기하면 복귀하고 개선하지 않으면 쓰러지려고 자라는 나무랑 똑같다는 거예요.
음.
열심히 쓰러지려고 자라는 거야.
음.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잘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아닌데요, 너나위님? 저는 복귀하고 개선하는 거 되게 열심히 하는데요. 저는요, 매일 일기 쓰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했던 걸 돌아봐요. 근데도 잘 안 돼요. 저는 매듭 짓기 하는데 왜 안 돼요? 예, 그거는요, 매듭을 묶어놨는데 올곧게 되지 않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복귀해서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알아. 그런데 그렇게 안 해.
아, 개선하지 않아.
어.
음. 음.
그러니까 두 개가 걸려 있는 거예요. 돌아보지도 않는 사람, 돌아봐서 문제가 뭔지 알지만 또 그대로 행동 안 하는 사람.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내가 올곧게 못 가는 이유는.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전한길 선생님이 말씀하시고 싶었던 그 매듭의 의미라고 생각하고요. 아, 맞다. 왜냐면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매듭을 못 묶어서 쓰러지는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매듭을 묶으려고 하고 또 동시에 그만큼 신경 쓰는 건 매듭을 묶는 과정에서 내가 발견한 나의 문제점을 바꾸려고 한다는 거죠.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두 가지를 꼭 챙겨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거 보면서.
여기에 보면 또 책에 보면은 그럼 어떻게 그걸 좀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지 보면은 스케줄표를 짤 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모든 일정을 꽉꽉 채우지 말고
음. 어. 어.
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만 일정을 짜고 일요일은 아예 비워둬라.
음.
일요일은 오히려 복귀의 시간, 그 매듭을 짓는 시간을 일부러라도 끼워 넣어서 그 시간에 육 일 동안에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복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일정표에 꼭 넣으라고 그렇게 되게 구체적으로 그런 방법까지 알려주신 내용들이 책에서 나오더라고요.
음. 음.
저도 하루를 비워요. 보통 두 달치 일정을 다 캘린더 집어넣는데 두 달치를 하는 거는 좀 더 앞에까지 보고 사고하고 싶어서 저거 이번 달이 아니라 다음 달까지.
음.
그래서 전체적인 거를 보고 싶어서 두 달을 하거든요. 매주 수요일 날 그거를 다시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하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 좋은 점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좀 길게 일정을 놓고 복귀하고 복귀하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이걸 계속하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나 이거 씨 다음 주 화요일까지 어떻게 하냐 나 이거 하다가
음.
아, 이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걸 어떻게 해, 이거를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내가 왜 하고 있지 이거를? 이런 생각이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요, 근본적으로 생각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내가 지난주에 칠 일 중에 삼 일을 오 킬로미터 러닝을 하기로 했다. 달리기를 하기로 했다. 쫙 이제 복귀를 해. 돌아봤더니 삼 일을 했어야 되는데 하루밖에 안 했어. 막 스트레스를 받아. 아, 나 이거 왜 달리기 왜 못했지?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 내가 이거 달리기 왜 이렇게 내가 이것 때문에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있지? 한번 생각을 해. 그럼 어떻게 되냐면 달리기를 일주일에 세 번 하려고 했던 이유가 떠올라.
음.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건강해져야 되니까. 나 지금 살 엄청 쪘으니까. 그러면서 다시 한번, 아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세 번 꼭 뛰어야겠다. 근데 세 번이 너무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이번 주엔 두 번만 뛰어야겠다 하면서 다시 바뀐다는 거예요. 그게 매듭을 지으면서 나무가 꺾이는 걸 바로 잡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달리기는 그 다음 주에 없어요. 그렇게 돼요. 제가 맨날 그 얘기 하거든요. 저희 구성원들한테. 설탕 먹지 마라. 아주 그냥 너무 지긋지긋할 거야, 우리 직원들은. 왜냐면 왔다 갔다 하면서 너 설탕 왜 이렇게 많이 먹니? 너 콜라 왜 이렇게 많이 먹니? 내가 그러니까. 근데 왜 그러냐? 제가 몸이 힘들어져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건강을 다시 회복하고 있고 회복했는데 결정적인 게 그거였어요. 제가 예전에 하던 거 중에 하면 안 되는 거 안 했어요. 콜라 안 먹고 과자 안 먹고 단 거 안 먹고 그렇게 하면 몸이 점점 건강해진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걸 내가 복귀하면서 알게 됐다는 거지. 그게 매듭짓기 개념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일주일에 하루 시간 내셔가지고. 말씀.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가계부는 그렇게 쓰고, 그러니까 되게 큰 돈 안 쓰고 명품을 사는 것도 아니고 큰 소비가 없는데 왜 돈이 안 모이지?
아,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어, 그러니까 가계부는 매일 썼어요.
어,
근데 그 가계부를 돌아봐야 되잖아요.
음,
복귀해보고 내가 왜 얼-, 뭐 예산 결산을 해보고 그러면서 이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아, 이렇게 많이 썼구나.
음,
그럼 다음번에는 어, 좀 줄여야고 좀 더 줄이고 어, 이런 부분 좀 개선해야 되겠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주구장창 일 년 내내 그냥 쓰기만 한 거야.
음. 어, 아는 대로 하는 거지.
어, 그냥 쓰기만 한 거야.
보, 이거는, 이거 쓰는 거는 복귀라고 해놓고 해서 하긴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결과를 반영을 안 해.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개선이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일단 근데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나 가계부 쓰는 여자야.
어.
<laughs>
<laughs>
가계부 쓰는 여자야. 근데 모아놓은 건 똑같아.
야.
그냥 가계부만 그냥 의미 없이 계속 쓰고 있어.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전혀 나아지지가 않잖아요.
아유, 의미 없어요.
이걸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하고 나서 그걸로 인해서 뭔가 내가 나아지는 결과물을 내야 되는데 단순히 그냥 행위만 반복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다시 한번 돌아봐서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고쳐서 개선해야 되는지 이게 그 달마다 반복이 돼야지만이 결과적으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떠한 금액이 이제 모아지고 뭐 소비 패턴이 좀 줄어들고 지출을 줄이고 이런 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결과가 당연히 안 좋죠.
음. 맞아요. 맞아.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가계부는 정말 몇 년을 썼지만 돈을 못 모았던 이유가 바로 이 매듭을 짓는 거를 안 했기 때문에 성과를 내지 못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매듭을 짓는 것도 이렇게 좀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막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인생이 되게 흙탕물 같이 되더라고요. 그럼 그게 이게 매듭이란 게 되게 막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런 거 아니에요.
달리고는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이게 이 흙에 가라앉으면서 위에가 투명해지거든요. 그럼 이 투명해진 걸 다시 또 하면 돼요.
음.
매듭이란 게 뭐 복기를 하고 적고 막, 막 이렇게 해서 막 교정을 하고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초기 단계 매듭 짓기는 단순히 내가 그냥 하고 있는 거 잠깐 멈춰가지고 그냥 멍 때리다 보면은 어? 내가 뭔가 이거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냥 이렇게 낮은 레벨을 복기만 하더라도 점점 내가 이 매듭이 더 두꺼워진다고 표현하고 싶어요.
음.
이 매듭이 처음엔 되게 얇았지만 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매듭 경험이 쌓이면서 조금 더 이렇게 올곧게 되는 걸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되게 약한 사람이라서 이걸 몇 번 실패해가면서 점점 이렇게 깨달아진 게 아닐까 싶어요.
아, 진짜 그러고 보니까 나도 그랬던 것 같네. 처음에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어.
한 번에 되는 건 없지.
그래서 그냥, 그냥 단순히 그냥 이런 것만 했지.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거. 그냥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그러면서 뭐 했는지 뭐 적어보는 정도? 그 정도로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는 막 캘린더가 되고 막 이 사이즈를 갖췄는데, 처음에는 그냥 진짜 돌아보고 그냥 멍하니 누워가지고 내가 월요일날 뭐 했고 화요일날 뭐 했고 나 그거 왜 했지? 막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네요. 진짜 가볍게 하는 게 중요하네, 처음에.
이거 투자에도 이런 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한데, 왜 처음에 저도 이렇게 사고 나면은 꼭 그 복귀글을 이렇게 쓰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카페에 이렇게 글을 써라. 그래서 처음엔 막, 아? 막 또 귀찮아가지고 또 막, <laughs> 그러니까, 아, 왜냐면 이걸 쓰려고 하면 되게 자세히 내 행동을 돌아봐야 되고, 또 막 입금 언제 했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또 찾아봐야 되거든요.
귀찮잖아.
그래서 귀찮은데, 이거를 그냥 하라고 하니까 또, 또 너나위님 막 또 인상 쓰고 하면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막 또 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몰랐지, 처음에는.
생각이 있어서 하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나중에 돌아봤을 때 이게 한 번에 이 매듭짓기가 딱 된 거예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그걸 쓰고 나니까 다음에 이 같은 얘기를 할 때 이 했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얘기할 때 이걸 조금 더 개선하게 되고 또 개선하게 되고, 투자에도 이런 매듭짓기가 되게 유효했던 것 같아요, 저도.
아니, 솔직히 투자자 중에 자기 물건 복귀 안 하면 투자자 아니죠.
맞아요.
네, 자기가 주식이든 뭐 마찬가지잖아.
네.
사실 주식 투자자들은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 트레이더 중에 진짜 높은 수준 하는 사람들은 카메라로 자기를 찍는데, 매매 일지를 쓰는 거는 뭐 그냥 그 사람들한테 기본인 거고, 손으로 쓰는 거는 영상을 찍는데, 그래서 자기가 어쩔 줄 몰라 하는 걸 자기 스스로 보면서 복귀하는 거야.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지금 막 급등이 뭐 나온다, 그때 막 살까 말까 고민하고 막 손톱 물어뜯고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런 무의식의 영역을 찍는 거구나.
어, 그거까지 보는 거야, 자기 스스로를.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실패했구나.
여기서 내가 마음 이걸 컨트롤 못하니까 돈을 잃는구나.
맞아. 그게 되게 찰나의 순간이잖아요.
찰나의 순간이지.
근데 이게 복귀를 안 하면은 내가 그 막 매수할 때 그 치열한 그 나의 심리 상태를 다 잊게 돼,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다 잊어버리지.
그래서 요거를 다 잘 적어둬야 돼.
음.
그래야지 이거를 복귀해서 다음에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잘 남겨놔야 되더라고요, 확실히.
음, 음. 음. 우리 구해줘월부 사연 오시는 분들 보면은 한 번 안 좋은 결정을 했던 사람들이 계속 안 좋은 결정하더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한 번 투자로 실패했던 사람이 계속 엉뚱한 짓을 해. 사연을 보면. 근데 왜 그런가 보면요, 자기가 왜 투자했는지, 그 과정이 어떻게 됐었는지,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쓸 게 없어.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았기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때문에.
어,
<laughs> 그냥 누가
예, 맞아요.
맞아.
사라고 해서 샀기 때문에 이걸 뭐 굳이 복귀하고 말 게 없, 없는 거죠.
예, 예. 맞아. 맞아. 흔한 말로 내가 이걸 왜 샀는지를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거죠.
어, 어. 그냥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안 좋은 일들이 반복이 되고, 그냥, 그냥 나무예요. 대나무. 매듭 없는 남, 대나무가 열심히 자라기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안 되려면 매듭을 짓는 거고, 저희가 했던 그런 매듭 짓는 방법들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직접 삶에 적용을 해보시고 긍정적으로 잘 써먹으셨으면 좋겠어요.